오늘은 제가 한번 이겨드리겠습니다.
아, 근데 저번에 잘 못하던데 보니까.
아니요, 다시 도전!
<laughs>
청소년 여러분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 방과후 아카데미라는 게 있는데요. 여기서는 뭘 하냐면요. 학습 지원, 체험활동, 급식도 주나요? <laughs>
방과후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아시나요? 청소년 여러분, 건강한 성장과 급식을 먹고 싶으시다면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게, 아니 근데 너무
뭘 도전해? 체험활동, 학습 지원은 물론 급식, 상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 방과후 아카데미 전국 342개소에서 만나보세요.
오늘 이길 줄 알았는데.
맞벌이 한부모 가정 등 방과후 돌봄이 필요한 청소년 여러분,
방과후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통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시길 응원합니다.
응원합니다.